오산세교의 자부심이 될 브랜드타운이 완성됩니다.
규모도 가치도 큰 브랜드타운에서 오산세교를 대표하는 이름을 만나보시죠. 호반써밋 라프리미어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선선한 가을바람과 함께 분양 소식이 찾아왔습니다.
네, 뜨거운 열기는 가셨지만 오산세교 이 지구에서는 다시 한번 그 열기가 이어질 것 같은데요. 지난해 사전 청약에서 평균 경쟁률 십일 점 삼구 대 일을 기록하면서 뜨거운 관심을 받았던 오산세교 이 지구 호반써밋 라프리미어 분양 소식입니다.
어, 그나저나 요즘 부동산 뉴스를 보시면요, 아마 깜짝깜짝들 놀라실 겁니다.
네.
삼 점 삼 제곱미터, 즉 평당 공사비가 이제 천만 원 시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아, 그렇습니다. 원가 인상 소식이 들릴 때마다 신규 공급을 기다리는 분들의 부담이 커지는 건 아닐지가 걱정인데요.
맞습니다. 그런 걱정을 잠재울 기분 좋은 부동산 상식 용어가 있는데요. 제가 퀴즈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부동산 상식이면 저도 좀 자신이 있는데요. 시청하시는 여러분도 같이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제 주시죠.
어, 예, 자신감 넘치는 거 좋습니다. 어, 이것은 택지지구 내에서 아파트 등 공동주택을 분양할 때 일정 기준으로 산정한 분양가 이하로만 판매할 수 있게 하는 제도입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는 공공택지에서 이것을 의무 시행하고 있는데요. 실수요자의 부담을 줄이는 이 제도는 무엇일까요?
어, 정답 알 것 같은데요. 내 집 마련을 원하는 분들에게 안정적이고 시세 대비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파트를 공급하기 위해 시행하는 제도. 음, 여섯 글자 맞죠?
어, 네, 맞아요. 어, 정답은요?
분양가 상한제 맞나요?
<laughs> 딩동댕. 야, 정답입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건 오늘 만나보실 호반써밋 라프리미어가 바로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는 단지라는 점입니다.
아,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셨던 거죠?
그렇죠. 여러분, 혹시 분양가는 지금이 가장 싸다는 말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건축비, 자재비, 인건비 등이 줄줄이 오르면서 앞으로도 분양가 인상이 불가피하기 때문인데요. 그런 점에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를 우선순위로 두는 건 당연한 선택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주택 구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면적 약 이백팔십만 제곱미터, 수용인구 약 만 팔천여 가구 규모의 미니 신도시급 주거지로 개발되는 오산세교 이 지구에서 만나는 호반써밋. 여러분의 기대에 호반의 브랜드로 응답합니다.
오산세교지구에는 벌써 호반써밋 브랜드타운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시공능력평가 탑 텐과 브랜드평가 탑 나인에 이어서 주택도시보증공사 최고 등급을 차지한 호반인데요. 살기 좋은 아파트와 주거문화 대상으로 이름난 호반 서밋이 오산세교 이 지구에서 다시 한번 큰 주목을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그럼 위치도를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이동하시죠.
먼저 입지도부터 확인해 보실까요?
네.
뛰어난 교통 환경부터 알아볼 텐데요. 호반써밋 라프리미어는 주소는 오산이지만 서울로는 한 번에 통합니다. 급행역인 지하철 일 호선 오산역을 이용하실 수 있어서 수원, 안양, 서울 등으로 한 번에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오산 아이씨, 봉담동탄 고속도로 북오산 아이씨, 그리고 현재 일부 개통된 서부 우회도로를 통해서 이제 서울과 수도권 전역으로 편리하게 움직일 수 있다는 굉장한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오산에서 이 동탄 그리고 기흥을 연결하는 분당선 연장도 추진 중이라는 교통 편의성은 더욱 좋아질 전망입니다.
네, 오산세교 이 지구는 북쪽으로는 동탄 신도시, 남쪽에는 평택시가 있는 중간 자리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삼성 반도체 평택 캠퍼스와 용인에 조성될 예정인 반도체 클러스터 등은 물론이고요. 화성 정남 일반산업단지와 가장 일반산업단지로의 접근성이 좋은 직주 근접 입지라는 점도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녀가 있는 댁에서는요, 이 학교 위치도 굉장히 궁금하실 텐데요. 호반써밋 라프리미어에서는 잠시 걱정을 접어두시기 바랍니다.
네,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와 고등학교 예정 용지가 있어서 접근성이나 안전성이 좋고요. 택지지구답게 다양한 교육 인프라가 예정돼 있어서 기대감을 높여드립니다.
생활이 더 편해지는 다양한 인프라들도 있습니다. 필요한 생활용품은 바로바로 구입할 수 있는 대형마트를 비롯하여 행정 업무를 위한 법원과 시청으로도 이동이 가능해서 이제 편리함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네, 또 인근에 행정복지센터가 있고요. 공공청사와 근린생활시설도 조성될 예정이기 때문에 날이 갈수록 더 풍성해지는 생활 인프라를 누리실 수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자연환경도 빼놓을 수가 없죠. 물향기 수목원과 오산 맑음터 공원을 이용하실 수가 있어서 이제 가족과 함께 나들이 가시거나 가벼운 산책을 즐기시기에 딱 좋고요. 예정된 공원들도 있죠.
네, 근린공원과 오산천이 흐르는 수변공원까지 조성되면 우리 가족의 힐링 라이프에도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 이렇게 주거 가치가 뛰어난 오산 세교 이 지구가 앞으로 더 좋아진다면서요.
맞습니다. 그래서 저도 퀴즈를 하나 준비했는데요. 바로 내드릴게요. 정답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오산동에 추진되는 이 사업은 도시 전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경제 자족도시로 도약하기 위한 사업인데요. 최근 도시개발법 일부 개정으로 사업 추진에 청신호가 켜진 이 사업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정답! 에이아이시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이 사업의 이름은 오산 운암뜰 에이아이시티 도시개발입니다. 지식산업시설과 복합상업시설, 문화교육시설 등이 조성될 계획으로 시민의 생활은 더 편리하게 만들고 관련 기업을 유치해서 오산시의 경제에도 활력을 불어넣을 예정입니다.
오산 시민들이 오랫동안 큰 기대와 관심을 보내온 사업인 만큼 성공적으로 이루어져서 오산의 미래 가치를 더욱 높이길 바라면서 저희는 호반써밋 라프리미어의 단지 모습을 확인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산세교 이 지구 에이 십삼 블록에 호반써밋 라프리미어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대단지라는 게 확 느껴지시죠?
네, 맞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평평한 평지라서 걸어다니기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먼저 들고요. 대단지의 이 위험까지도 느껴집니다. 단지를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네, 호반써밋 라프리미어는 오산세교 이 지구 에이 십삼 블록에 들어서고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최고 이십오 층 규모로 열두 개 동, 총 천삼십 세대 대단지로 완공됩니다.
네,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국민평형이죠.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 중소형 평면으로 구성돼서 더욱 좋습니다.
선택의 폭도 넓게 준비하고 있는데요. 오십구 제곱미터 오구 에이, 오구 비, 오구 피 세 개 타입과 팔십사 제곱미터 팔십사, 팔십사 피 두 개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특히 이 눈에 띄는 건요, 동간거리인데요. 건폐율이 낮을수록 쾌적함이 다르다는 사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단지 내 넓은 녹지의 중요성이 강조되는 만큼 특히 이 수도권 청약에서는 건폐율이 낮은 단지일수록 수요가 몰린다는 분석도 있는데요. 호반써밋 라프리미어의 건폐율은 얼마인가요?
네, 약 십삼 점 영오 퍼센트의 건폐율로 동간거리를 넓게 확보했고요.
네.
지상에 차가 없는 단지로 다채로운 콘셉트의 조경 계획도 설계가 됩니다. 동 사이사이에는 산책로와 아름다운 조경 등 입주민을 위한 최고의 공간을 만들어드릴 예정입니다.
이 넓은 단지를 보다 완벽하게 누리려면 꼭 필요한 것도 있는데요. 모든 세대를 판상형 포베이로 설계를 했고요. 채광과 통풍에 유리한 남향 위주로 배치해서 이제 햇살과 바람길, 공간까지 정말 여유롭게 설계를 했습니다.
네, 내부는 가변형 벽체를 활용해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원하는 대로 다양한 공간 연출이 가능하니까 더 좋고요.
그렇죠?
일부 가구에서는 삼면 발코니와 디귿자형 주방 등 특화 설계도 적용될 예정입니다.
게다가 일상을 더 풍성하게 만드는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들도 계획하고 있는데요. 단지 내 어린이집과 작은 도서관, 또 곳곳에 자리한 주민운동시설들이 삶을 더 다채롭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
네, 피트니스 센터와 탁구장, 실내 골프 연습장 등 언제든 이용할 수 있는 시설들을 마련해서 건강하고 여유로운 생활을 도와드립니다. 호반써밋 라프리미어에서 펼쳐질 프리미엄 라이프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래 가치가 좋은 오산세교 이지구에 완성되는 주거가치가 높은 호반써밋 라프리미어.
오산세교를 대표하는 호반써밋의 이름으로 규모도 가치도 큰 브랜드타운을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산세교의 자부심이 될 아파트 호반써밋 라프리미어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